소아근시는 아시아 국가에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으며 최근 몇 가지 중요한 동향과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시아 국가들의 소아근시 동향과 치료 방법에 대한 정보입니다. 1. 아시아 국가들의 소아근시 동향. 높은 유병률. 한국. 최근 조사에 따르면 초등학생 중 약 30%가 근시를 앓고 있으며 중학생 및 고등학생의 경우 이 수치는 70%를 넘습니다. 중국. 대도시의 초등학생 근시 유병률이 50% 이상으로 중학생에서는 70%에 달합니다. 대만. 대만에서도 초등학생의 근시 유병률이 80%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고 스마트폰, 태블릿 등 전자기기 사용이 증가하면서 근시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교육적 요인. 학업 스트레스와 긴 학습 시간도 소아 근시 유병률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 아시아 국가들의 구체적인 치료 방법. 교정 렌즈 및 안경. 가장 일반적인 치료 방법으로 다양한 렌즈 옵션이 제공됩니다. 콘택트 렌즈. 특히 스포츠나 활동적인 생활을 하는 어린이에게 선호됩니다. 약물 치료. 최근 연구 논문에서 저농도 아트로핀 0.125%가 소아 근시의 진행을 늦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수술적 치료. 수술은 일반적으로 성인이 된 후에 고려되며 어린이에게는 주로 교정 렌즈와 저농도 아트로핀 0.125% 약물 치료가 선호됩니다. 행동 변화. 실외 활동 증가와 전자기기 사용 시간 제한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 시간 이상 자연광에 노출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3. 근시 진행 억제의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 저농도 아트로핀 치료. 저농도 아트로핀 0.125% 안약은 소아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치료를 받은 어린이들은 근시 진행 속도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소아 근시 문제는 장기적으로 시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적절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아시아 국가들의 소아 근시 동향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함께 부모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